All we're missing is a little bit of soy sauce.
Which one did you get?
I got the fish one.
Welcome to Sainsbury's. Going on holiday? You can get great rates on over 50 foreign currencies with Sainsbury's Bank. Plus, if you're a Nectar member, you'll benefit from EQ for shopping at Sainsbury's.
Hello.
I broke the heart,
Right.
오늘 초콜릿 브랜드 3대장 몰티져스, 캐드버리, 갤럭시 이거 핫초콜릿 세 가지 맛 먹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. 그냥 보면 다 그냥 물만 더하래요. Just add hot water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우유에다가 먹을 겁니다. Stir in hot water라고 적혀 있죠. 근데 물에다가 하면 약간 초코랑 물이랑 안 섞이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저는 우유에다가 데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세 잔에다가 우유를 한 150ml? 여기는 물을 200ml를 넣으라고 했는데 저는 우유를 150ml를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고 있어요. 뜨거워. 비가 와요. 그래서 핫초코가 딱 잘 어울리는 날씨죠. 예전에 우리 학교 앞에 학교에서 우유 급식 받을 때 약간 뭐야 그 네스퀵 뜯을 때 그 향기 진짜 오랜만에 맡는다.
보면 초코 분말 가루 색깔은 별 다른 점이 없죠? 한번 섞어볼게요. 몰티져스. 이거는 갤럭시예요. 이거 되게 빨리 잘 녹는다. 여긴 지금 아직도 계속 했는데도 이렇게 뭉탱이가 보여요. 근데 이거는 바로 녹아버리네, 진짜. 이거는 캐드버리. 색깔도 좀 더 진한 것 같은데. 다 같은 온도고요. 봤을 때 갤럭시가 제일 빨리 잘 녹았어요. 아직도 덩어리가 있는데. 짜잔. 먼저 몰티져스. 다 똑같아요. 다 200ml에 25g 파우더 넣는 건데 저는 150ml 우유에다가 25g짜리 분말을 넣었습니다. 몰티져스 마셔볼게요. 분말이 다 안 녹아서 이렇게 크런치하게 씹히는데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, 난. 맛있네요. 그냥 typical한 핫초코. 색깔 되게 연한데 생각보다 진짜 진해요. 우유를 한 100ml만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달고 꾸덕해도 저는 별로일 것 같긴 한데 지금 딱 좋은데 색깔이 안 예쁠 뿐. 갤럭시 한번 마셔볼게요. 지금 건더기가 거의 없어요. 다 녹아서. 분말이 고와서 그런지 진짜 우유랑 핫초코 가루랑 찰싹 붙어서 거의 이게 막 내가 방금 가루를 풀어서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이게 steaming 쳐서 나온 것 같아.
지난번에 쿠키 먹는 거 리뷰했을 때 그때 사실은 갤럭시가 제일 제 입맛에는 안 맞았는데 지금 두 개 비교해서는 갤럭시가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근데 향은 또 몰티저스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. 향은 이게 더 약간 네스퀵 그 진한 향처럼 향은 이게 더 훨씬 강한 것 같아. 캐드버리 마셔볼게요. 이것도 아직도 분말이 다 안 녹았어. 이것도 씹힐 것 같은데. 부드러운데 좀 뭔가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? 약간 분말 자체에 약간 프리마 같이 그런 우유를 마시는 게 아니라 미끌미끌한 걸 마시는 것 같은 느낌? 냄새는 몰티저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확실히 우유 비린내 아니라 약간 뭔가 크림 냄새가 더 많이 나요. 초코 냄새보다. 전 제가 마신 순서대로 마시는 것 같아요. 몰티저스, 갤럭시, 캐드버리. 저한테 제일 안 맞는 캐드버리를 먼저 마시고 몰티저스 한번 마셔볼게요. 우리 예전에 학교 앞에서 진짜 그 스틱 예전에 우유 급식 받으면 이렇게 네스퀵 팔았잖아요. 그거 이렇게 탁 뜯었을 때 분말가루 코에 팍 들어올 때 그 진한 초코 향이 여기서 나요. 몰티저스. 이거 세 개 중에 뭐 살지 사실은 작은 거 먼저 테스트 해보고 사야겠다 했는데 저는 몰티저스로 사겠습니다.